자, 다시 한번 갑니다. ladder F고요. 테란전입니다. 오늘 많이 후원해주신 뭐 아더킹님이나 데니킹님 중에서 뭐 보시고 싶은 거 있으시다, 테란전 보고 싶은 거 있으시다 말씀해주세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없으면 없어서 없고요. 수고하셨고요. 깨드려버렸죠? 자, 스트레스를 한번 슬슬 날려버리고 싶은데요, 여러분들. 하이템플러로 일꾼만 존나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인정? 그것은 막말로 세빈덩이야. 인정하십니까, 여러분들? 막말로? 예, 인정하셨다고요. 수고하셨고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일꾼만 오지게 패겠습니다, 여러분들. 스트레스 받은 거 그냥 다 풀겠습니다, 이 새끼한테. 잡놈한테. 프테전 할 때 터렛 존나 많으면은 옵정찰 어떻게 함? 못합니다. 예. 상대가 옵저버 정찰을 안하게 하려고 터렛을 존나 많이 박는 건데 그거를 정찰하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오바입니다. 수고하셨고요. 깨지려버렸죠? 아니, 옵저버 정찰 안 시키려고 터렛을 존나 박는 건데 그거 뭐 옵저버 정찰 어떻게 합니까? 못하는 거지. 수고하셨고요. 따라이뽕 다이어. 커세어 웹밭이요? 커세어 웹이요? 테란전 커세어 웹이요? 저번에 한번 쓴 적이 있긴 한데 진짜 비효율적이긴 하더라고요. 제가 저번에 쓴 적이 있긴 하거든요. 이번 판에 한번 해볼까요? 근데 확실한 거는 테란전에 이 웹이 진짜 비효율이긴 비효율입니다, 여러분들. 농담 아니고요. 진짜 비효율적인 비효율적이야. 진짜. 원래 저그유저인데 안기효 풀토 따라하다 보니 풀토가 더 승률이 높아졌다고요? 홀리 쉣. 감사합니다. 아, 다음 판 저그전에서 하려고요? 알겠습니다. Let's go. 다음 판 저그전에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자분 중에 원래 저그유저인데 제 프로토스 하는 걸 강의 보고 따라하다 보니까 프로토스가 승률이 더 높아졌다는 분도 계시네요.
힘내세요 안기효님. 아까 4가지 없는 애뚜까 팬거 액땜했다고 생각합시다.
아싸. 만스테이님 1,000원 후원 감사. 노리미래. 힘내겠습니다. 파이팅! 이번 판은 여러분들 예정대로 하이템플러로 상대 일꾼을 오지게 썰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대가 채팅이 나오게끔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인정? 그것은 막말로 씨빈덩이야. 상대가 채팅이 나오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인정? 개지려버렸지. 상대 채팅이 한번 나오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일꾼만 오지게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하이템플러로 오지게 미쳐버릴 때까지, 정신 못 차릴 때까지 바로 스타크래프트를 끄게 만들어버리겠습니다. 개지려버렸죠? 21 T1 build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강의 때 많이 설명드린 적이 있죠? 입구로 막고 있네요. 컨트롤 실화니? 더블 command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shield가 다 깎였기 때문에 무리하면 안됩니다. 자, 더블 command 올라가고 있는 상대 테란. 자, 상대가 build를 봤을 때는 상대가 좀 하는 사람이네요. 그죠, 여러분들? 인동? 그것은 막말로 띠빈동이야. 굳이 상대가 더블 command 거 봤는데 굳이 맞죠, 여러분들? 예, 굳이 dragoon 더 뽑을 필요 없죠, 맞죠? 응용할 수 있는 겁니다. 원래는 4dragoon까지 뽑는 게 맞지만 응용해서 이럴 때는 굳이 4dragoon 뽑을 필요 없어요. 2dragoon만 뽑습니다. 맞지요? Probe 찍어주고요.
안, 사하이님 10개 사랑해.
자, 더마리님께서 5개 선물, 그 다음에 쌀하이님께서 10개 선물 감사, 소리미라.
강풍 쏩니다.
자, dragoon 추가적으로 2마리 정도 더 생산해 주시고요. 기호 형님 출퇴근 시간에 지하철에서 즐겁게 감상 중입니다. 하허이 썸메야. 정말 감사 소리미라. Light Templar 올려주는 모습이고 아마 쪽에 가스성 올려주미라. Pylon 올려주고요. Probe 조금 더 생산. 상대가 미칠 듯이 견제를 한번 들어가 볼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옵저버 하나 정도는 뽑아줘야겠죠. 그렇죠. Probe 보내주고 앞마당 쪽에 셔틀 하나 미리 뽑아줍니다. 뽑는 이유 있어요. Templar 아카이브 완성되면 바로 two dark를 뽑아줍니다. 뭐라고요? Two dark. Pylon 입구 좁혀주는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스테이션. One more body checking out. Probe 하나 더 찍어주는 모습이고 게이트 4개까지 만들어줍니다. 럽저버 제키스 투달크 나오자마자 바로 들어갑니다. 어디로요? 본진으로 바로 갑니다. 정신 못 차리고 있는 모습이죠. 랄리 포인트. 자, high templar 쇼를 하기 전에 최소한의 안정성은 담보가 된다. 그죠? 랄리 포인트. Dark drop 막을 거 있나요? 없나요? Dark templar는 시간 끌기용입니다. 쉽게 말하면 아시겠습니까? 있나요? 없나요? 있나요? 없나? 있나요? 없나? 있다 있다 있다요. 그래 그래 좀 있다 있다 있다요. 폼으로 건설했다면은 기방이 오지게 맞아야겠죠. 인정? 그것은 막말로 띠빈덩이야. 엠베를 갖다가 이런 식으로 폼으로 만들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예? 적당히 하세요. 이런 식으로 누가 폼으로, 어? 누가 폼으로 만들래? 새끼마! 누가 이런 식으로 폼으로 설에서 갖다가 엠베를 지으래? 적당히 하란 말이야! 알겠어? 이 새끼마! 오자라이 뽕다이언! 안돼 안돼 좀 있다 있다 있다요. 그래 그래 랄라이 뽕다이언. 여러분들 충분히 지금 시간 끈 것 같습니까? 안 끈 것 같습니까? 대답해보세요. 여러분들 대답해보세요. 충분히 시간을 끈 것 같지 않습니까? 그렇죠? 요렇게 시간을 끌기 위해서 자, 한 겁니다. 사이드에서 업그레이드 돌리고 주고 있고요. 자, 리버 셔틀 속업까지 눌러주고 triple nexus 골라사라. 기밤에 후려줍니다. 그럼 좀 더 찍어주고 pylon pylon 못 들어오죠. 정신 차려야겠죠, 이 양반아. 정신 차려, 이 친구야. 막말로 빤스 벗고 옆 소리 옆 질러 재켓. 셔틀 하나 one more 체켓 발로사. 아마 지금 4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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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High templar 바로 mana up 들어갑니다. 인정. 그것은 막말로 띠빈당이야. 아돈 up도 찍어주는 모습이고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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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자, 셔틀 준비됐으면 어떻게 해야 될 겁니까? 움직여야겠죠. 그렇죠. 1, 2, 3, 4 세킷.
라이트으로 one more 체키어스.
진태옥 파크님 후원 2,000원 사랑해. 이 형 방송 자주 켜서 참 좋아.
사하이 진석 파크님께서 2,000원 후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쌈마이무 물결표 물결표.
자, 정민님께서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세계보그마님 후원 2,000원 사랑해.
쌈마이무 정말 감사드립니다. 세계 보구마님께서 2,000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야말랑 다크템플러로 썰어버리겠습니다. 인동? 그것은 막말로 오 수입인동이야. 뭐해 뭐해 이놈아. 정신 차려 이 친구야. 막말로 깨지려버렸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라이트브로 준비됐단 말이죠? 그렇죠? 양빵으로 들어갈 겁니다. 뭐라고요? 양빵. 양빵 체킷 인덕발로 살랄라라 체키스. 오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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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따이어 다니똥. 뭐죠? 이거 뭐 실화입니까? 공중에서 나를 잡았단 말이야? 이 자식아 너 한번 뒤져볼래 이 자식아! 가자! 따리똥! 막말로 따리똥! 막말로 뭐라고요? 따리똥! 야, 라이다! 막말로 깨지려버렸지? 정신 못 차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포토캔 하나 늘려주고 본쪽에도 one more 체키어스. 랄리 포인트 바꿔줍니다. 셔틀 대줍니다. 공디 팡팡 각이고요. Pylon 좀 더 늘려주는 모습입니다. 게이트 rally point 바꿔주는 모습이고 셔틀 출발해줘야겠죠. 그렇죠. 자, 어느정도 병력도 뽑아주면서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또 성공 실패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들어갑니다. 망 쪽에 일꾼이 별로 없네요. 영양가가 별로 없다는 얘기예요. 본진 쪽에 셔틀 들어갑니다. 아이템 떨어졌고요. 갑니다. 3, 2, 1 번째 따니똥 라이터. 막말로 뭐라고요? 막말로 깨지려버렸죠. 자, triple 쪽에 포토게로 one more 체키스 two more and three more 체키. 몰래 멀티 정찰 살짝 해주는 모습이고 rally point 한번 잣대봐라 이 양반아. Wraith를 감히 뽑아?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 이 자식아. 하나면 정신 둘하면 통일이다. 알겠나? 알가서 몰라서. 오우 쉘라이 뽕다이어. 다시 한 번 더 pylon 눌러줍니다.
앞마당 쪽도 들어가면서 맞지요? 그러면서 여기도 들어갑니다. 떨어집니다. 떨어지고 떨어지고 따리똥 따리똥. 이런 젠장. 여기는 한 방 못 맞췄네요. 그렇죠? 그럼 뭐다? 다시 가져와야겠죠. 막말로 인동? 그것은 막말로 띠빈동이야. 셔틀 뒤져. 라비터 준비해줍니다. 막말로 개이득이고요. 이쪽으로 견제가 아무로 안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탱크 떨어지고요. 라이데블러 아이데블러 따니또. 다시 한번 아이데블러 탑승해줘야겠죠? Zealot 어택 갑니다. 본지쪽 어택 갑니다. 자, 트리플 쪽 정신없게 만들어줍니다. 정면 쪽으로도 갈 거예요. Zealot들 몰래 멀티 하나 늘려주는 모습이고, 이거는 미끼입니다. 요건 미끼예요. 요건 미끼입니다. 미끼입니다. 정작 중요한 것은 아마조로 합니다. 갑니다. 3, 2, 1 뭐지? 어세게라며. 따니똥. 막말로 뭐라고요? 따니똥. 막말로 깨지려버렸죠. 살라이 뽕다이언. 막말로 깨지려버렸죠. 자, Dragoon 한 마리씩 정찰해주고요. 정면 쪽 정신 못 차리고 있네요. 그렇죠? 어떡합니까? 이를 어떡합니까? LCB가 없어. LCB 어디 갔어? LCB 어디 갔어? 정말 머리가 아파요. 그러면서 Arbiter Tribunal 올려주는 모습이고, 랄리 포인트 다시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셔틀은 계속 생산해줍니다. 언제까지 개를 할 거냐고요? 미칠 때까지요. 예, 수고하셨고요. 깨지려버렸죠? 달라이 뽕다이어. 자, 앞마당 쪽에는 이제 애쉬가 별로 없습니다. 맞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트리플 쪽 애쉬 많죠? 알고 있습니다. 떨어집니다. 따니똥 따니똥 나야! 살라이 뽕다이어. 생각보다 많이 안 죽었습니다. 만족할 만한 숫자로 죽은 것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들어가도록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인 멀티, 몰래 멀티 쪽에다가
따이똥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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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결.
다시 한번 더 들어갈 겁니다. 셔틀 워머스. 정민님께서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정면 쪽으로 zealot들은 들어갈 거예요. 어떻게 땅으로 갑니다.
자, 그러면서 셔틀 하나 더 one more check it 찍어놨고요. 정면 쪽으로 오를 겁니다. 저것은 어그로예요. 정면 쪽 어그로입니다. 어그로. 이거 어그로예요. 가는 것은 여기입니다. 여기를 와야지 이놈아. 따니까 감사해요. 다시 한번 더 질러 생산해줍니다. 라이트 블로우. 셔틀 SCV가 별로 없네요. 그럼 본진 쪽 가야겠죠. 맞습니까? 맞다고요. 수고하셨고요. 막말로 깨지러버렸죠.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다이니소 들어갑니다. 다이니소 one more 제게로 다이니소 다이니소 다이니소. 어이 살라이 봉다이어.
So am I still waiting for this world to stop hating?
어이 선매야. 라이타 라이타.
Can't find a good reason, can't find hope to believe in.